일 번의 박종승이 자리 잡기가 조금 여의치가 않은데요. 이 번 신우삼 선수도 바깥쪽에 있고요. 자, 육 번의 김창수 뒤쪽으로 이 번 신우삼이 들어갔고 타종선 통과. 사 번 한명주, 일 번 박종승, 이어서 육 번의 김창수, 김창수와 일 번의 박종승 선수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고요. 자, 이 번의 신우삼 선수 뒤쪽에 오 번 임범석이 있어요. 이제 마지막 바퀴입니다. 한 바퀴 남았고요. 자, 육 번의 김창수가 길게 나오면서 자, 이 번의 신우삼 선수가 마크하고 있어요. 바깥쪽으로 틀어나오는 오 번의 임범석 선수입니다. 자, 이 번의 신우삼과 바깥쪽에 오 번의 임범석 넘어가고요. 따라가는 삼 번의 유승우까지 봐야 돼요. 자, 오 번의 임범석 이어서 자, 이 번의 신우삼 바깥쪽 사 번이고요. 삼 번이고요. 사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까지. 자, 이 위권에서 혼전 양상의 경주가 됐습니다. 선발급 이경주. 자, 오 번 임범석 선수는 자신의 경주를 풀었고 이 위권
나왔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자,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는 이 번 유연종, 대열 안쪽에는 사 번 김영석, 칠 번 박지웅, 육 번 김민욱, 일 번 안성민, 삼 번 한명주, 오 번 이재봉 선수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대열 바깥쪽에서 앞쪽으로 치고 나서는 육 번 김민욱 선수입니다. 육 번 김민욱이 선두 이어서 일 번 안성민, 그 뒤쪽으로 칠 번 박지웅 선수, 이십육 기 선수입니다. 칠 번 박지웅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쭉쭉 치고 나섭니다. 칠 번 박지웅이 선두 이어서 뒤쪽으로 삼 번 한명주가 따라붙었습니다. 칠 번 박지웅, 삼 번 한명주, 육 번 김민욱, 칠 번, 삼 번, 칠 번, 삼 번. 뒤쪽 육 번, 일 번, 오 번이 삼 착에서 경쟁을 펼쳤습니다. 이십육 기 신인 선수인 칠 번 박지웅 선수 데뷔 무대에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넘었습니다. 함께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.